매일그대와 4부 연작 드라마 오후 5시의 연인들 마음이 먼저 너에게 나를 제3화.
아연 씨, 이번 주말에 뭐 해요?
왜요?
나한테 공짜 티켓이 생겨서요. 같이 영화 보면 어떨까 하고. 티켓에 팝콘 시식권도 붙어 있거든요. 물론 그것도 공짜요.
아, 저 주말에 선봐요.
예?
집안 어른이 해주신 거라서 거절하기 그래서요. 정식으로 사귀는 사람도 아직 없고 그래서.
아니, 나는요?
네?
나는 사귀는 사람 아니에요?
아, 우리가 몇 번이나 봤다고 사귀는 사이예요. 오늘이 5번째인가 그렇잖아요.
아니, 그러면 사귀는 거죠. 3번 이상만 만났으면 사귀는 거죠.
아니, 난 현식 씨가 하도 만나자 그러고 회사 앞에서 기다리고 그래서 그냥 만난 거지.
집에 가면 어른들한테 말해요. 5번이나 만난 남자 있다고.
에? 어떻게 그래요? 선 본다고 약속까지 다 잡아놨는데.
아니, 그래도 얘기해요.
아니, 왜 갑자기 억지를 부려요? 현식 씨 이러면 저 현식 씨 못 만나요.
왜요? 왜 나랑 못 만난다는 겁니까?
아니, 전요. 그래요. 솔직하게 말할게요. 뭐 된장녀라고 욕하셔도 좋은데요. 난 내 인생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어요. 그런 남자 만나고 싶고요.
나는요. 나는 뭐 그런 남자가 아니겠죠.
그렇게 남은 떡볶이 싸가지고 그것도 창피한 줄도 모르고 돌아다니는 현식 씨는요. 뭐랄까, 나랑은, 그러니까 내 이상형은 아닌 것 같아요.
미안합니다.
그냥 그렇게 현식 씨와 헤어지고 난 예정대로 주말에 선을 봤다. 맞선을 보고 나오는 길, 결론부터 말하자면 기분이 참 더러웠다. 오늘 만난 맞선남 직업이 검사란다. 그럼 뭐해? 물론 내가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다. 나도 그 남자가 마음에 안 들었으니까. 하지만 예의라는 게 있다. 난 그 남자 얼굴이 코미디 프로그램에 나오는 개그맨 같아도 키가 나보다 작아 보여도 예의를 갖추려고 노력했다.
저 사람이 송중기나 공유려니 생각하며 웃고 또 웃었다. 그랬더니 나더러 웃는 거 말곤 할 줄 아는 게 없냐고 묻는다. 주관 없는 여자는 질색이란다. 결혼하면 직장은 어떻게 할 거냐 물어서 솔직하게 대답했다. 지금 하는 일이 적성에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서 결혼하면 그만둘까 싶다고. 그랬더니 자긴 시집 한번 잘 가보려고 열 올리는 여잔 싫단다. 더 참고 앉아있을 수가 없었다. 그래서 난 그런 속물이라 죄송하네요. 검사라고 하셨죠? 바쁘신 분이 시간 내신 거란 생각만 아니었음 저도 그쪽이랑 30분씩 앉아있고 싶지 않았어요. 피차 용건 없는 것 같은데 먼저 일어나겠습니다. 그럼. 하고 돌아서는데 남자가 날 불러 세운다. 사과를 하려나 보다 싶어 돌아섰는데 참나 기가 막혀서 차값은 각자 계산하젠다. 현식 씨 전화였다. 타이밍 한번 죽이네. 이 순간 그의 이름 세 글자가 이렇게 반갑다니. 그의 순한 고양이 같은 눈빛이 떠오른다. 그 사람이랑 먹던 떡볶이에 왕만두도 갑자기 땡긴다. 여보세요?
끝났어요?
예.
호텔이 어디라 그랬죠? 갤러리 호텔이에요? 아니면 럭셔리 호텔이에요? 그것도 아니면 프린세스 호텔이에요?
예?
오늘 호텔 커피숍에서 선 본다고 하지 않았어요? 그럼 뭐 셋 중 하나일 것 같은데. 내가 지금 중간에 있거든요. 어디예요? 셋 다 20분 안에 도착할 것 같은데.
프린세스요.
좀만 기다려요. 20분, 아니 15분만요.
아, 이렇게 다정할 수가, 이렇게 듬직할 수가. 그의 순한 고양이 같은 눈빛이 그립다. 그와 같이 떡볶이에 왕만두를 먹고 싶어진다.